반갑습니다. 가난한 아빠 방송 시작합니다. 어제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게 되는데요. 일단은 비트코인 좀 보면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 같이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제 이제 영상에서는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적인 하락, 삼각 수렴이죠. 삼각 수렴에 대한, 아, 삼각이 아니죠. 요 헤드앤숄더에 대한 이 하락을 어느 정도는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오늘은 이제 조금 반대되는 시나리오를 조금 써봤고요. 여러분들도 좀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이 관점, 생각을 같이 좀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제가 세운 시나리오는 어떻게 보면은 이 삼각 수렴과 비슷한 diagonal 형태의 이제 수렴식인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diagonal 형태의 수렴식인데, 지금 이 diagonal 시작 라인 요쯤이죠. 요쯤부터 이제 거래량이 조금 줄면서 diagonal 수렴이 지금 나와주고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일단 피보나치 되돌림 자리로 여기 786 자리 37,000K 정도, 37K 요 부분까지는 이 A파동, B파동, C파동이 나오고 이제 D파동이 나오면서 반등이 나와줄 수는 있겠다. 뭐 우리가 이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를 가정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좀 세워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786 되돌림 자리가 어쨌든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어느 정도 강한 매물대가 밑받침이 돼주고 있기 때문에 쉽사리 한 번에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헤드앤숄더의 패턴이, 이 헤드앤숄더에 대한 패턴이 나와줄 지연정 한 번에 뚫고 내려가기는 좀 어려운 자리라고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되돌림을 받고 지지가 나와주고 상승 divergence가 나와줬을 때 추가적인 이 D파동에 대한 상승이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롱을 조금 보고 계신 분들은 이런 관점도 있다라는 거, 이런 시나리오도 있다라는 거, 물론 여러분들이 미리 세워놨던 이 시나리오겠지만 이런 식의 관점도 좀 존재한다라는 거를 알고 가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도 일단 당분간 저는 아직까지 말씀드렸던 이 삼각수렴, <laughs> 자꾸 삼각수렴이라고 하네요. 이 헤드앤숄더에 대한 패턴이 그려질지가 굉장히 궁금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말씀드렸던 이 가장 중요한 라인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있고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모양새인데, 여기서 조만간이겠죠. 조만간 방향성은 나와줄 거고 그에 따른 이제 투자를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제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이 웹 3.0 관련 코인들, 그리고 이 브레이브라는 브라우저 제가 직접 한번 설치를 해서 오늘 하루 종일 좀 써봤어요. 브라우저를 사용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뭐 tracker 광고 차단이 됐고, 데이터가 얼마나 절약이 됐고, 시간이 얼마나 절약이 됐다. 그래서 1월 예상 수익 0.01, 이 저기 뭐죠? 디센트럴랜드가 아니고 Basic Attention Token. 그래서 <laughs> 0.01이 대략 원화로 따져보면 한 12원 정도 되더라고요. 하루 이용했는데 12원 정도 예상 수익이 나와주고 있네요. 그래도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도 리워드를 좀 볼 수 있고, 이 굉장히 좀 빠르긴 한 것 같아요. 브라우저 자체가 크롬이나 이런 거보다 쓸데없는 것들이 잘 안 뜨고, 네이버 들어가 보시면 이제 말씀드렸던 그 광고 창이 안 뜨죠. 여기도 원래 광고가 떴었고 이쪽인가 또 광고가 나왔었는데 이거 어떻게 좀 지우던데? 이런 식으로 이제 광고가 사라져요. 이게 여러분들이 크롬이나 뭐 익스플로러나 이런 거를 사용하실 때 웨일이나 이런 거 사용하시면은 이제 이런 광고들이 나오는데, 이 브레이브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광고들이 사라지는 이런 마법. 그래서 브레이브 한 번씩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이 니어 프로토콜 코인도 오늘 지금 6% 정도 반등이 나와주면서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알트코인을 매매할 때도 여기 살펴보시면 지금 오늘 시장에서 상승한 이 코인이 스팀 20% 그리고 뭐 니어 프로토콜부터 시아코인까지 제외하고는 지금 나머지 코인들은 다 파란색이에요. 나머지 코인들은 이만큼 비트코인이 힘을 못 써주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알트코인 매매하는 데는 지장이 분명히 생긴다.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이제 비트코인이 지지를 받아주고 약반등이라도 나와주면서 무너지지 않는 모습, 투자자들이 아직 시장을 떠날 때가 아니라는 거를 인지하게 되면은 충분히 좋은 모습은 나와줄 수 있을 것 같다. 얼마 전에 업비트에 상장된 다른 코인 이 알고랜드죠. 알고랜드랑 좀 비교를 해보면 이제 확실히 이 거래량부터 좀 많이 다르다는 거를 여러분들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상장 첫날에 이 빠지는 음봉부터 시작해서 거래가 죽고 지금까지도 거래가 크게 나오지가 않죠. 근데 니어 프로토콜을 보시면은 상장 첫날의 거래량보다 많이 엄청나게 많이 빠졌지만 이날의 거래량보다는 추가적인 이 상승에 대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실렸다. 말씀드린 것처럼 계단식 상승이나 혹은 슈팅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BTC 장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이 기코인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약간 반등이 나와주더니 지금은 다시 음봉이네요. 13,000원 부근에서 말씀을 드렸었고 14,000원 이상까지도 올라갔던 모습이에요. 그래서 기코인도 웹 3.0 이제 테마가 불기 시작하면은 무섭게 올라갈 수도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즐겨찾기를 해둔다든지 관심 코인으로 이제 넣어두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상승에 대한 이 주봉으로 볼까요? 이 상승에 대한 관점을 놓지 않고 있는다는 가정이 일단은 알트코인 테마들이 한 차례 붐을 이뤘지만 NFT, 뭐 메타버스 여러 가지 이제 이 테마들이 붐을 이뤘지만 아직 그래도 충분히 한 차례 정도는 더 이 붐을 이룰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 뭐 그게 웹 3.0이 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다시 메타버스가 떠오를 수도 있지만 뭐 P2E가 떠오를 수도 있고요. 이런 테마들이 아직 가고 싶어 하는 테마들이 남았기 때문에 비트가 쉽게 죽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상승을 바라본다면 이런 그림을 조금 우리가 그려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수렴의 형태도 ending diagonal로 여기서부터 A파동, B파동, 뭐 C파동, D파동이 나와주고 E파동이 위로 올라가주면 충분히 뭐 가능하지 않을까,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이제 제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누르시면 영상 올라올 때마다 바로바로 이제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하단에 이제 고정 댓글로 제가 그 선물 거래소죠, 비트겟 가입하실 수 있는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한 번씩 뭐 초대 코드 통해서 가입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방은, 소통방은 아직 오픈을 안 했는데요. 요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뭐 정보 공유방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공부방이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런 형태의 운영을 할 거고, 뭐 여러분들께 뭐 돈을 권유하거나 이러지는 절대 않을 거고요. 뭐 제 관점을 같이 공유드리고 여러분들 관점도 같이 공유받으면서 서로 윈윈하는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선물 거래도 그렇고 현물 거래 그리고 저기 주식 거래도 마찬가지죠. 여러 가지 투자처에 대한 공유를 하기 위해서 이제 개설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텔레그램은 오픈을 하게 되면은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하단에 링크 같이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